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다이소 후기를 올려보도록 할 건데요. 되게 적게 샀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소소한데 요즘에 안 올려가지고 올리는 거고요. 먼저 빼빼로 샀어요. 내일이 빼빼로데이라서 애들한테 해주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거 6개 3,000원인데 제가 보시다시피 5개예요. 하나는 제가 학원에서 친구랑 같이 먹었거든요. 왜냐면은 학원 가기 전에 이거 다이소에서 사고 학원 끝나고 지금 와서 후기 찍는 거니까 5개 있어요. 제가 보시면 이렇게 지금 포장을 해놨거든요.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 이것보다도 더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샀어요. 오빠 남으면 뭐 오빠도 주고 동생도 주고 하면 되니까 일단 여분 같은 걸로 더 샀어요. 5개 남았는데 이거 올리고 또 포장할 예정이에요. 이렇게 빼빼로 샀고 지퍼백을 샀는데요. 제가 이벤트 올릴 거고 교환도 할 거기 때문에 이거 작은 지퍼백이 없어서 하나 샀는데요. 100매예요. 이렇게 가로가 4cm, 세로가 5cm 작은 거 샀고요. 이렇게 두 개밖에 안 샀어요. 저는 돈이 부족해서. 그래서 너무 소소했지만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영상 많이 찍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바이바이.